얼마큼 갈 수 있다고?
뭐를?
왔다 갔다? 숨 안 쉬고?
백 미터.
백 미터?
백 미터는 뭐하고 한 육십 미터?
현역 시절은 얼마큼 왔다 갔는데 숨 안 쉬고?
육십,
좋아, 그럼 한번 해봐.
팔십 했는데?
한번 또 해봐.
돈을 왔다 갔다 했잖아.
자, 얼른 만 원 줄게.
가는 것만 했지.
아니, 갔다가 와야지.
야, 갔다가 어떻게 와.
갔다가 와. 갔다가 와, 아까처럼.
아까 힘들었잖아.
아, 그래도 자, 준비. 준비. 시작. <laughs> 정말 숨 한 번도 안 쉬었어?
야, 이 새끼야, 물속에 가는데 숨이 쉬어지냐?
<laughs> 어?
아, 내 물속에, 물속에, 물속에 가는데 숨이 쉬어지냐고!
어? 나 봐봐. 아니, 물속에서도 숨을 쉴 수가 있었지. 근데 한 번도 안 나온 거 보니까 숨은 안 쉬는가 보네.
못 자겠다.
아, 오빠 잘했어. 화이팅. 또 가봐. 다른 거 수영 보여줘봐.
안 해. <laughs> 안 보여줘.
한 번만 더.
안 보인다고. 여기서 다섯 번 타니까 오네. <laughs> 다섯 번.
근데 옛날에는 바다에서 수영한 거잖아.
그럼. 이건 아무것도 아니지.
바다.
파도지, 파도. 우리 배는 사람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.
여기는 재미없네, 그러면은.
여기는 물도 아니지.